여러분 안녕하세요, 민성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방치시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한번 해볼게요. 갑작스럽지만 이 선율을 한번 봐주십시오. 저 이거 알아요. 근데 댓글 봤거든요. 알아요, 이거. 그래가지고 여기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렇게 사고 싶은 거를 사는 거예요. 네. 그래가지고 이렇게 틱스도 있고 사고 싶은 걸 사는 거예요. 여러분, 저는 주택을 한번 사봐야지. 처음에 그냥 돈을 주네요. 저희 집은 이렇게 가야 돼요. 그래가지고 한번 오늘 나만의 시티를 만들어 봅시다. 이렇게 할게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돈을 이제 클릭해가지고, 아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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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제 돈으로, 아, 뭐야 이거 자꾸, 아 뭐야, 어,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이제 돈이 모일 수도 있다, 이런 말이죠. 요런 메일이죠. 그래가지고 요거를 사자. 그 다음에 어 뭐야 요거, 음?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 자, 요거는 제가 요렇게 가면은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상업을 놓겠습니다. 이렇게 놓았습니다. 그 다음에 공공. 공공은 어, 공공은 그냥 바로 밑에 내려가면 있거든요. 저희 집은 이렇게 확정. 예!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를 다 채우면 또 다른 방으로 또 이동을 해요. 좀 시끄러울 거예요, 아마도. 왜냐면은 밥하고 있어요, 지금. 네, 이제 지금 아침 시간에 저는 해가지고 지금 밥하고 있거든요. 아, 꺼지면 안 되죠. 꺼지면 안 되죠. 어, 벌써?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또 주택을 해봅시다. 이번 주택은 저희 집 바로 옆에 있어요, 요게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도 또 확정 이렇게 해주고, 오케이. 어, 뭐야, 파랑 지붕의 집? 잠깐, 파랑 지붕의 집 맞나? 아닌가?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이게 또 업그레이드가 진짜 중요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업그레이드 뭐 해주고, 업그레이드 맞나 요거? 어, 너무 비싸요. 이렇게 해주고, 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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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이렇게 클릭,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방치로 되니까. 그 다음에 상업은 <clears throat> 저희 집 밑에 내려가면서 또 가게가 있거든요. 여기다가 설치할게요. 확정! 됐다. 이렇게 편의점 획득! 자, 요것도 없애는 방법은 저 몰라요. 이거 없애는 방법은 몰라요. 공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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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바로 옆에다가 확정. Yes! 됐고, 짜잔! 수영장 획득. 페스티벌 스타즈도 뭐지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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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 으아! 풍선이 마구마구 클릭해! 으아! 이야, 우리는 그만 맞게. 이야! 어, 오십 점 오십 점. 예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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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십 분 진짜 빠르다. 어, 안 되지, 안 되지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아, 종료. 과연? 오, 많이 줬는데, 돈? 근데 이게 좋은 점은 뭐냐면은 광고가 없어가지고 그건 좀 좋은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그 다음에 주택에 들어가가지고 이 파란 지붕집 여기다가 확정. 아이고, 오늘 금방 다 채울 것 같은데? 이렇게, 아, 알겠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를 설치하냐? 업그레이드를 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이렇게 마구마구 그냥 시켜주시면 됩니다. 아, 못 시킨다, 못 시킨다. 요거 오늘 꽉 채우고 싶은데 꽉은 못 채우겠죠? 오늘 십일 분 할 거예요. 어, 그러기로 했어요. 응, 그러기로 했어. 그 다음에 또 특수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하고 싶어요. 아니, 특수는 그냥 안 하는 겁니다. 요거는 뭘까 한번 볼까? 음, 알겠습니다. 뭐죠, 요거는? 우후, 이렇게 주택 이게 들어가가지고 이번에는 그러면은 상업? 어, 뭐야 이거 확인하기? 어, 세금 두 배? 어, 좋습니다. 세금 두 배는.
오, 뭐야 이거? 뭡니까 요거? 뭐야 요거? 아무튼 여기다가 확정. 예! 예! 어, 또? 어, 세금 두 배 또 받아. 뭐야 이거?